통장에 갑자기 3천만 원이 찍혔습니다. 누가 보냈는지도 몰라요. 73살 폐지 줍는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? 오늘도 리어카를 끌며 골목을 헤맵니다. 하루 10,000원도 안 되는 폐지. 이게 제 인생입니다. 근데 ATM기에서 확인한 잔액 눈을 의심했습니다. 어제까지 13만 원이었는데 은행에 뛰어갔어요.
정상 입금 맞습니다.
누가 보낸 건가요?
죄송합니다. 개인정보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.
완전히 미궁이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돈 어떻게 하실 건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어요. 누군가 잘못 보낸 거겠지. 돌려줘야 해. 근데 이 돈이면 병원도 가고, 아니야, 남의 돈이야. 며칠을 고민만 했습니다. 은행에 몇 번이나 갔지만 송금인을 찾을 방법이 없었어요. 일주일이 지났을까요? 그날도 평소처럼 폐지를 주우러 나가려던 참이었습니다. 초인종이 울렸어요. 문을 여는 순간 40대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.
혹시 이 동네에서 30년 전부터 계셨나요?
네, 그런데요.
할아버지, 저 30년 전에 할아버지가 구해주신 아이입니다.
남자가 낡은 신문 스크랩을 꺼냈습니다. 초등학생 구한 폐지 줍는 할아버지. 그 순간 기억이 번개처럼 스쳤어요. 폭우 쏟아지던 날 횡단보도 차에 치일 뻔한 꼬마를 제가 뛰어들어 구했던 서준이.
네, 김서준입니다.
눈물이 쏟아졌습니다.
할아버지 찾는데 3년 걸렸어요. 할아버지 덕분에 전 의사가 됐습니다.
그래서 그 돈이.
네, 제가 보낸 겁니다. 평생 갚아도 모자랄 은혜예요.
서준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
앞으로 매달 생활비 보내드릴게요. 병원비 걱정 마시고요. 이제 폐지 주우시면 안 됩니다.
30년 전 제가 베푼 3초의 선행이 그 아이의 인생을 바꿨고 30년 뒤 제 인생을 바꾸고 있었습니다. 리어카는 골목에 세워뒀습니다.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요. 73년을 살며 깨달았습니다. 선한 마음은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. 때로는 30년이 걸려도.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선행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